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지난주 부활주일이었는데 우리 친구들 중 혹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한 친구들 있나요? 지난주 교회 주변에 부활절 계란을 가지고 전도한 친구들도 있던데 아무쪼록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 부활의 기쁨이 나날이 커져가고 그 기쁨을 잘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보이지 않지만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최고의 찬양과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어두워져가는 세상에 하나님의 빛으로 달려가요. 내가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높이시며 도시죠. 달려가요, 달려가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 이 세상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 영원하리. 어두워져가는 세상에 하나님의 빛으로 달려가요. 내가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높이시며 도시죠. 달려가요, 달려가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 이 세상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 영원하리. 달려가요, 달려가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 이 세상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 영원하리. 성경 말씀 여기저기 약속의 표시 우리 모두 찾아봐요. 구원의 열쇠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이루어져요. 약속의 문 활짝 열어 예수님을 만나요. 성경 말씀 여기저기 약속의 표시 우리 모두 찾아봐요. 구원의 열쇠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이루어져요. 약속의 문 활짝 열어 예수님을 만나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이루어져요. 약속의 문 활짝 열어 예수님을 만나요.
오늘 우리를 대표하여 아동부의 오채원 어린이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를 악에서 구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코로나를 잘 피해나갈 수 있게 해주시고 건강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전도사님이 해주시는 성경 말씀을 잘 들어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펴서 찾아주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전도사님 목소리에 맞춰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라 하시니라. 아멘. 네, 전도사님이 군대에서 유격 훈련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통나무 위에서 뒤로 이렇게 떨어지는 훈련이 있었어요. 뒤로. 통나무 아래에는 이제 같은 팀원들이 팔로 이렇게 서로 맞잡고 그물을 만들어서 떨어지는 그 사람을 이 팔 그물로 받아주는 것이죠. 영상 한번 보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혹시 두 영상 간의 차이점을 발견했나요? 앞서 떨어진 사람은 일자로 그대로 떨어졌고, 두 번째 떨어진 사람은 중간에 엉덩이를 뒤로 쑥 빼서 이렇게 니은자로, 니은자로 떨어졌죠. 영상에 빨간 옷 입은 사람들 보이죠? 그 사람들 유격 조교인데, 조교가 떨어질 때 어떻게 떨어지면 안전한지 말을 해줬어요. 일자로 누워서 떨어지라고. 그래야 본인도 안 다치고 팀원들도 안 다친다고요.
이 체중이 분산돼야 되는데 엉덩이를 이렇게 쭉 빼게 되면은 이 엉덩이 쪽으로 떨어지죠, 먼저. 그럼 아래 팔로 이렇게 그물 만들고 있는 팀원들 중에서 엉덩이 부분 하고 있는 그 팀원들이 팔을 이렇게 놓치게 돼요. 그물이 끊어져요. 그래서 일자로 떨어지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부분에 유의해서 다시 한번 영상 볼게요. 감사합니다. 자, 친구들, 이게 보기에는 또 설명으로는 간단해 보이지만 막상 해보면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뒤에 있는 사람이 나를 받아줄 거라고 믿어야 하거든요. 앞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뒤로요. 뒤가 안 보이니 굉장히 답답하고 또 불안해요. 뒤에 있는 팀원들이 나를 잘 받아줘야 될 텐데 이렇게 걱정하게 되죠. 우리가 보일 때 믿는 것은 그래도 그나마 좀 쉬운 것 같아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것을 믿기란 참 어렵습니다. 팀원들이 자신을 받아줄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몸을 맡기는 것, 그것이 또 믿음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이와 비슷한 일과 인물이 등장합니다. 자신이 보지 못한 것을 믿지 못한 사람이 등장해요. 그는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본 후에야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제자들은 두려움에 빠졌어요. 자신들도 잡혀가고 처형당할까봐 두려움에 떨었죠. 그래서 제자들은 문을 걸어 잠그고 한 곳에 꼭꼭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숨은 그 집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셨죠. 예수님은 약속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나타나셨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위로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어요. 부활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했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 손과 옆구리에 있는 그 자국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정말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무척이나 기뻤어요.
그런데 그때 그 자리에 없었던 제자가 한 명 있었어요. 그 인물은 바로 도마입니다. 이 도마는 궁금한 것이 있으면 참지 못하는 성격이었어요. 자신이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이 있으면 분명히 확인하고 넘어가야 하는 사람이었죠. 그런 도마에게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도마, 예수님 살아나셨어. 방금 오셨다고? 너 어디 갔던 거야? 하지만 도마는 자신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 말을 믿을 수 없다고 말했어요. 나는 예수님의 목자국을 직접 보고 만져보지 않고서는 믿을 수 없어. 예수님을 만나 뵙지 않고서는 그 부활하신 소식 믿을 수 없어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신 이후 팔 일 만에 제자들에게 다시 찾아오셨어요. 제자들은 여전히 문을 걸어 잠그고 모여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 안으로 쑥 들어오셨어요. 또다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이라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죠. 너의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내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음을 가져. 예수님은 도마가 제자들에게 한 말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며 믿지 못했던 도마의 마음과 생각을 이미 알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직접 도마를 찾아오시고 그에게 내 손으로 직접 만져보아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의 눈앞에 나타난 예수님을 본 도마는 깜짝 놀랐어요. 또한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훤히 들여다보고 계신 것을 알게 되니 더욱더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예수님이 그 전에 내가 제자들한테 한 말을 다 알고 계시는구나. 예수님의 부활을 자신이 직접 보지 않고서는, 또 예수님의 못자국에 손가락을 집어넣어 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다던 도마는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 고백은 짧지만 참 놀라운 고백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도마의 깨달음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도마의 고백을 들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것은 예수님을 직접 보고서야 부활을 믿은 도마를 질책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친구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요. 도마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지만 도마와 제자들 이외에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부활 본 사람보다 못 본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우리도 그렇고요. 혹시 우리 중에 예수님 바로 앞에서 두 눈으로 만난 친구 있어요? 예수님의 못자국에 손가락을 집어넣은 친구 있어요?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뵙지 못했고 예수님의 못자국에 손가락 집어넣지도 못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보지 않고 믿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이 예수님을 직접 보지 않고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살아가야 할 사람들, 바로 우리들에게 꼭 들어맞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읽으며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주이심을 고백하게 되고 예수님의 부활이 또 우리는 믿어져요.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말씀이 또 믿어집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시기 전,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제자들과 또 우리들과 영원히 성령님이 함께 있도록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뿐 아니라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예능교회 아동부 친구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어요. 공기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에요. 언제 어디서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죠. 오늘 말씀에서 도마에게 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우리 모두 부활하신 주님을 뵙지는 못했지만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복이 우리에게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도마처럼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한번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능교회 아동부 모든 친구들에게 우리 주님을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복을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봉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많은 은혜와 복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 사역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헌기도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인사하기 전에 전도사님이 중요한 광고를 할게요. 우리 다음 주 오월 일일은 어린이 주일로 예배를 드려요. 우리 예능교회 교회학교 우리 육 학년부터 또 영아부에 이르기까지 여러 부서가 연합을 해서 어린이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교회 본관 사 층 비전홀, 그리고 시간은 오전 열 시입니다. 시간 장소 잊지 말고 우리 다음 주 어린이 연합 예배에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린 친구들도 연합 예배에 참석해서 예배도 같이 드리고 선물도 받고 또 재밌는 공연도 관람하면 좋겠네요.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날게요. 친구들 안녕!